안녕하세요. 영웅님과 함께하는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따끈따끈한 영웅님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웅일보입니다. 오늘도 영웅님의 새로운 소식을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웅님의 자가격리 소식에 많은 분들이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현재는 영웅님이 자가격리 중이고 다행히 음성이 나와 휴식을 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가격리를 받는다는 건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과 밀접 접촉을 했을 경우에 정부의 방역 지침을 따라 2주간 자가격리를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동안 많은 스케줄로 힘들었을 영웅님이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건강을 회복하길 바란다는 응원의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또한 가족 같은 찬호님도 얼른 몸을 회복하시길 바란다고 따뜻한 응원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저희 영웅일보 식구분들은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찬호님의 건강회복과 영웅님이 자가격리를 무사히 끝마칠 수 있도록 다 함께 응원하고 있어요. 영웅님이 자가격리를 하고 있는 와중에도 영웅님의 좋은 소식은 많이 나왔는데요. 첫 번째로 오늘은 영웅님의 키싱하트 안경 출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전 영상에 영웅님이 키싱하트 모델이 되었고 키싱하트는 화보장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전속 모델의 사진을 잘 찍어준다는 방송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드디어 영웅님의 키싱하트 사진이 나왔습니다. 영웅님 사진은 한 장 한 장 예상했던 것보다 더 예쁘고 멋있게 잘 나왔습니다. 진을 모두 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맨 마지막에 사진을 모두 올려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영웅님의 멋있는 사진을 함께 보도록 해요. 키싱하트는 계약된 모델에게 다양한 굿즈를 제작해주고 화보도 멋있게 잘 만드는 회사로 유명해서 영웅님이 키싱하트 모델이 되었다고 할 때부터 너무나도 기대를 했었는데요. 키싱하트에서 역시 다양한 이벤트와 행사를 진행하고 또 영웅님의 예쁜 굿즈도 제작해 주었습니다. 고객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자 임영웅 안경 출시 기념 사전 예약 혜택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키싱하트 사전 예약 혜택에 대해 영웅일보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키싱하트는 지금 현재 12월 4일부터 사전 예약을 받고 있고요. 12월 13일까지 예약하시는 분에 한해서 혜택을 줍니다. 모든 안경에 주는 건 아니고 건행 세트와 바램 세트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사전 예약을 받고 있어요.
키싱하트 안경을 사전 예약하는 분들에게 주는 선물은 탁상형 룩북이 있고요. 영웅님 탄생석인 진주로 만든 안경줄도 준다고 합니다. 안경줄은 마스크 걸이도 된다고 해요. 안경줄은 실생활에 쓰기도 좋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진짜 탐나네요. 또 충전식 손난로도 주고 영웅님이 직접 사인한 친필 보랏빛 엽서와 스티커도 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진짜 좋은 선물은 영웅님의 증명사진 4종입니다. 와, 이 정도면 정말 영웅님 굿즈가 진짜 풍성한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팬분들의 키싱하트 구매 인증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웅일보는 키싱하트에서 광고비를 받고 이렇게 선전을 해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단지 영웅님에 대한 팬심으로 키싱하트 사전 예약 선물이 너무 좋고 많은 분들이 영웅님이 선전하는 제품을 사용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좋은 정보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금 현재 이찬원님이 양성 판정을 받아 영웅님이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어 자가격리 중이신데요. 자가격리 중이지만 MMA 시상식은 미리 녹화를 해두었기 때문에 MMA에서 영웅님을 볼 수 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카카오의 뮤직 플랫폼 멜론은 오늘 열리는 MMA 2020 본식에서 영웅님이 올해 대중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은 이젠 나만 믿어요와 히어로를 라이브로 부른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함께 주목할 것은 처음으로 MMA와 함께하는 영웅님의 무대는 EX3D 입체음향 기술이 도입되었다고 합니다. MMA 측에서는 시청자들에게 이어폰 혹은 헤드폰을 사용해 감상하면 곁에서 노래를 불러주는 듯한 입체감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영웅일보 식구분들 방송을 보기 전에 먼저 이어폰을 옆에 준비해 두시고 영웅님이 라이브를 부를 때는 이어폰을 끼고 시청해 보세요. 그러면 3D 입체 음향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방송되는 MMA는 대중과 팬들이 보내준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고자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화려하고 파격적인 무대를 선보이고 트렌디한 퍼포먼스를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기사 내용에 파격적인 무대를 선보인다고 나와 있는데 영웅님께서 이번에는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MMA 무대 타이틀이 The Origin of Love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내가 노래하는 것은 날 사랑해주는 사람을 위한 모든 것의 시작이라는 뜻인데요.
영웅님이 자가격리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팬들에게 보내는 따뜻한 사랑의 메시지인 것 같아 너무나 가슴이 뜨거워지고 감동인 것 같습니다. 오늘 무대가 무척이나 기대가 되는데요. MMA 시상식은 TV에서 하는 시상식이 아니라 어디서 봐야 하는지 모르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영웅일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MMA 시청 방법은 핸드폰을 이용해서 볼 수 있는데요. 핸드폰에 영웅일보 식구분들은 모두 카카오톡 어플이 깔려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핸드폰을 꺼내서 천천히 저와 함께 해보세요. 자, 시작해 볼까요? 핸드폰을 준비해 주세요. 핸드폰에서 카카오톡을 클릭해서 들어가 줍니다. 카톡을 들어가면 메인 화면에 연락처에 등록된 사람들이 보이고 맨 아래에 보면 샵이라고 표시된 것이 있습니다. 샵 모양을 클릭해주세요. 샵을 클릭하면 코로나 뉴스도 나오고 카카오TV도 보이는데요. 맨 위쪽 두 번째 메뉴를 보면 영어로 MMA라고 써진 것이 보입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투표할 때도 보였던 친숙한 화면이 보이는데요. 이 MMA 화면을 클릭해주면 별도의 회원가입 없이 MMA 방송을 볼 수 있고 오늘 영웅님의 무대와 시상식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모두들 잘 따라해 보셨나요? 별도의 회원가입 없이 카카오톡에서 시청하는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니 영웅님을 좋아하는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서 알려주세요. 앞에서 알려드린 대로 마지막은 영웅님의 키싱하트 화보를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 한 장 한 장 너무나 예쁘고 소중해서 영웅일보 식구들과 함께 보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웅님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들으셨나요? 항상 알차고 도움이 되는 소식을 전해드리는 영웅일보가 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